네, 안녕하세요. 숦TV의 숲 해설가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에 배워본 shaking 동작을 활용해서 조주기능사에 나오는 그래스호퍼라는 칵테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스호퍼는 리큐르 베이스 칵테일이고요. 들어가는 재료로는 크렘드 민트 그린, 그리고 크렘드카카오 화이트, 마지막으로 우유가 들어갑니다. 들어가는 재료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 칵테일은 민트초코 맛이 나는 맛있는 칵테일입니다. 특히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고요. shaking을 잘해서 부드럽고 고운 거품을 위에 쌓아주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쉐이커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래스호퍼의 잔은 소셔형 샴페인 글라스라는 잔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샴페인 잔으로 소셔형 샴페인 잔과 플롯 샴페인 잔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플롯 샴페인 잔의 경우에는 샴페인을 담았을 때 샴페인의 특징인 고운 거품을 눈으로 즐기며 샴페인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반면 잔이 길기 때문에 샴페인을 마실 때 목이 꺾어져서 목 주름이 잘 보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목을 많이 뒤로 넘겨야 되기 때문에 불편하죠. 반면 소셔형 샴페인 잔은 샴페인의 거품을 즐기기에는 부적합하지만 마실 때 목을 많이 꺾지 않아도 쉽게 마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그래스호퍼 칵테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대로라면은 쉐이커에는 얼음을 가장 마지막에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재료를 넣기 전에 얼음을 넣게 되면 얼음이 먼저 녹기 때문에 칵테일 자체가 묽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조주기능사에서는 얼음을 먼저 넣어주시는 것이 편합니다. 왜냐하면 재료를 다 넣고도 마지막에 얼음 넣는 걸 깜빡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칵테일을 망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쉐이커에 얼음을 먼저 넣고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는 오늘은 얼음을 마지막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크렘드 민트를 일 온스 계량해서 쉐이커 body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크렘드카카오 화이트를 일 온스 계량해서 쉐이커에 넣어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유를 넣어보겠는데요. 자, 여기서 한 가지 팁은 조주기능사 레시피는 이대로 끝이지만 그래스호퍼를 조금 더 맛있게 드시기 위한 분들은 여기에 식물성 크림 제품 중에 약간 단맛이 나는 제품들이 있는데 그런 크림을 약 십오 밀리리터 정도만 더 추가해서 넣어주시면 훨씬 더 풍성하고 바디감이 있는 맛있는 그래스호퍼를 만들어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얼음을 넣고 shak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shaking된 그래스호퍼를 소셔형 샴페인 글라스에 잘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끝까지. 자, 이렇게 맛있는 그래스호퍼 한 잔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그래스호퍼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제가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만들었지만 정말 맛있습니다. <laughs> 혹시 술이나 칵테일에 관련해서 궁금한 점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 매번 영상의 끝에 여러분들께서 질문 남겨주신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최대한 자세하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에 새로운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숲티비의 숲해설가였습니다.